Walking with God Bible 말씀 동행하기, 듣고 읽고 힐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사는 삶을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종교적 명령이 아니라 내 삶의 중심을 신뢰와 의로움에 두면 결국 나와 주변 모두가 더 따뜻하고 안전해진다는 지혜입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 바쁘고 복잡하고 경쟁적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서로를 믿기보다 이익을 따라 움직이고 손해보지 않으려 애쓰며 때로는 진실보다는 편리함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세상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 한켠에는 진짜 옳은 삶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더라도 우리는 모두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속이지 않는 관계, 의로운 세상을 원합니다. 저도 흔들릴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나에게 가장 편안함을 주는 건 정직하게 살았던 날들이었습니다. 잠언 11장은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깊은 뜻은 의로운 삶은 결국 생명을 낳으며 악은 파멸을 부른다는 분명한 원리를 주십니다. 정직함은 곧 하나님의 성품이며 그분과 함께 사는 방식입니다. 이웃과 공동체를 향한 책임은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지 말고 이웃을 배려하고 정의로운 영향을 끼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부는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삶은 영원한 유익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잠언 11장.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삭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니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눈에 보이는 이익이 아닌 주님의 정의와 지혜를 따르게 하소서. 정직한 삶을 선택할 용기를 주시고 이웃을 위해 나누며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제 삶 속에서 주님의 의로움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향기를 풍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